안녕하세요. 초보자 코딩 초딩입니다. 저번 강좌에서 에프엑스는 에프이의 이의 씨엑스제곱승이라는 걸 저희가 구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식을 좀 변형을 시켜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에프엑스는 확률 밀도 함수이기 때문에 x가 무슨 값이 들어가던 간에 출력값은 영 이상이거나 일 이하여야 합니다. 그렇기에 e의 값은 무조건 영 이상의 값이 나오게 해야 되고 f값도 마찬가지로 항상 영 이상의 값을 가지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f는 무조건 영 이상의 값이라고 정의를 내려야 되고, 또한 출력값은 영 이상 일 이하이기 때문에 이 무한히 값이 올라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e의 이분의 씨엑스제곱에서 c를 무한히 증가하는 것을 막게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a로 변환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변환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변환을 저희가 했습니다. 그럼 이제 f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밀도 확률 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x에서부터 범위를 무한대에서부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확률 밀도 함수를 다 더하게 되면 총 확률 함수의 값은 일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정보를 통해서 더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과정에서 화살이 맞은 거리가 같으면 우리는 확률도 같다는 가정을 내렸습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대칭 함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 x의 영에서부터 무한과 마이너스 무한에서부터 영이 대칭적으로 y값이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에서부터 무한 부분을 적분을 할 것이고, 이렇게 변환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다 더했을 경우 일이 되는데 영에서부터 무한이랑 영에서부터 마이너스 무한이랑 값이 같으면 이걸 이분의 일로 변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좀 더 계산을 편리하기 위해서 더 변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있는 이 f의 값을 나눠줘 가지고 이의 부분에 일로 바꿔준 형태고요. 이렇게 바꿔준 이유는 유도 과정 중에서 직교좌표계를 극좌표계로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식에서 우리는 좌변은 좌변을 똑같은 값을 곱해주고 우변을 우변이랑 똑같은 값으로 곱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x의 값을 우리는 임의 값으로 변경을 해서 y로 변환을 해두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형태를 취할 수 있는데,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걸 우리는 극좌표계라고, 아, 직교좌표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적분을 x로 대한 x에 대해서 적분을 하고 y에 대해서 적분을 하기 때문에 이걸 이중적분이라고 할 수 있고, 이중적분으로 이렇게 변환을 해 주었습니다. 이, 이 이중적분한 이 형태가 어, 직교좌표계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x와 y좌표를 통해 나타낸 것을 직교좌표계라고 하는데, 이것을 극좌표계로 표현을 하면 이러한 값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직교좌표계를 극좌표계로 바꾸면 이러한 형태로 되는 걸까요? 옆에 그림을 보시면 x가 디엑스만큼 무한대로 이동을 하고 있고 y도 디와이만큼 무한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이를 직사각형으로 표현을 할 수 있고, 이거를 적분으로 구하면 dx 곱하기 dy의 형태가 되겠죠. dx 곱하기 dy는 뭔가요? 여기 있는 dx dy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여기 있는 이 네모를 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뭐 물론 이제 좀 현실적으로 진짜 뭐 책 같은 걸 구부렸을 때 물 분자에 이제 좀 느슨 결집이 느슨해져 가지고 좀 부피가 늘어난다거나 뭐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실제 넓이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뭐 물리 법칙을 무시를 하고 단순하게 이걸 휘었을 때 우리는 여기 있는 이 넓이의 식과 여기 있는 부채꼴의 잘라진 부채꼴의 넓이가 같다는 걸 우리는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좌표계에서 그려놓으면 이런 형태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넓이와 여기 있는 넓이는 같습니다. 여기 있는 잘라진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부채꼴에서 전체 큰 부채꼴에서 이만큼 부채꼴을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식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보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알제곱 반지름입니다. 반지름 곱하기 세타 각도죠. 근데 여기 보시면 큰 부채꼴이든 작은 부채꼴이든 결국 각도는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분의 세타를 밖으로 끄집어내주고 여기서 알제곱을 해주기 때문에 r 플러스 dr, 어, 큰 부채꼴은 r 플러스 dr이 반지름이 되겠죠. 그래서 r 플러스 dr을 제곱을 해주고, 그리고 빼줘야 되는 부채꼴은 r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r제곱의 형태를 취해주면 우리는 여기서 잘라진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잘라진 부채꼴의 넓이와 우리는 여기 있는 이 사각형의 넓이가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분의 세타, 잘라진 부채꼴의 넓이는 사각형의 넓이가 같다고 정의를 할 수가 있고, 여기서 이 세타라는 게 뭔가요? 여기 영 도에서 d세타만큼 이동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세타의 값은 이동한 각도이기 때문에 d세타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타를 d세타라고 표현을 하고 여기 안에 있는 식을 r제곱 플러스 이알디알 플러스 디알제곱에서 마이너스 알제곱을 빼주면 이러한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얘를 완전하게 풀어주게 되면 r의 dr d세타 플러스 이분의 d세타 곱하기 디알제곱의 형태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디알이 뭐예요? 이동한 거리라고 했죠. 이 디알이 이동한 거리인데 이게 영에 근접한다고 칩시다. 영, 영에 근접한다고 가정한다고 치면 우리는 얘를 계산해서 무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국 최종적으로 쓴 건 r 곱하기 dr d세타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디알이 이동한 거리가 영이라고 했었을 때 여기서 뒤에 있는 얘의 값은 제외를 시켜준 겁니다. 그리고 이 알디, R, 디알, 디세타는 뭔가요? 여기 있는 정사각형, 어, 사각형이라고 합시다. 사각형의 넓이와 같기 때문에 dx 곱하기 dy는 r, dr, d세타라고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dx, dy는 뭐냐? r, dr, d세타로 변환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어디서 많이 봤죠? 피타고라스 법칙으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빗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빗변의 길이는 길이로 대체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d세타는 각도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각도는 영에서부터 구십 도입니다. 구십 도는 이분의 파이기 때문에 영에서 무한이 아닌 영에서 이 파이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직교좌표계를 극좌표계로 바꾸어서, 어, 바꾸어서 표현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 극좌표계로 바꿨으니까 극좌표계로 이제 유도를 계속 진행해 나갈 겁니다.
d세타의 적분은 함수의 세타가 없기 때문에 세타를 따로 분리해서 계산을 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세타가 없죠. 그래서 디알만 따로 빼놓고 r에 대한 적분을 해주고, 그리고 세타는 여기 안 보이는 일이 곱해져 있죠. 그 일을 따로 분리해 가지고 세타를 적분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얘를 따로 먼저 계산할게요. 얘가 제일 계산이 빠르거든요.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보면 이 파이 빼기 영이 되니까 결과값은 이 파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이 파이로 변환을 해주고 이 파이분의 r에 대한 적분을 곱해주게 되면 사 에프 제곱분의 일이 나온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거를 풀어낼 겁니다. 이 적분, r에 대한 적분을 풀어낼 건데, 여기서 우리는 r제곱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치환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알 제곱분의 이를 t라고 임의로 변경을 해주고, 얘를 r로 미분해주고 얘를 t로 미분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알이 됐겠죠. 마이너스 이에이알 디알인데 여기서 이로 나눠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에이알디알로 되고 얘는 디티가 되겠죠. 근데 우리는 여기에 마이너스 a가 없어요. 그쵸? 알디알만 있기 때문에 알디알만 남겨주고 마이너스 a는 나눠줍니다. 그래서 우변에 있는 디티는 마이너스 a분의 일 곱하기 디티의 형태로 취해주고 알디알을 변환을 해줍니다. 또한 이 t의 값은 보시면 알디알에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죠. 즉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무한 콤마 영에서부터 무한으로 적분을 하였으나 여기선 영에서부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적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알디알이 디티로 바뀌게 되면서 이 무한의 값은 마이너스 무한으로 바뀌게 되고요. 얘를 적분을 해주면 이러한 형태의 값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얘의 값을 이제 적분을 풀어주게 되면 a가 영이 아닌 이상 t는 마이너스 무한으로 갈 거고, 그리고 빼기 이의 영이 되겠죠. 이의 영은 당연히 일이기 때문에 일로 변환을 할 수가 있고, 이의 마이너스 무한은 이의 무한분의 일이 되죠. 이의 무한분의 일은 뭔가요? 영이죠. 그래서 영이 되게 되고 얘를 풀어서 다시 계산을 해보게 되면 a분의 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a분의 일을 얘랑 바꿔주게 되면 이 파이 곱하기 a분의 일이 될 거고, 그러면 얘, 얘 값은 이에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리고 이 값은 사에프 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우리는 f를 구해야 되죠. 그래서 얘를 f로 구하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파이분의 알파가 됨, 아, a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위에서 정의를 한 게 있죠. 어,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얘 값은 확률 밀도 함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f의 값은 뭐냐? 항상 영 이상의 값을 가져야 된다고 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이 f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파이분의 a로 되어 있습니다. 즉 에프엑스는 밀도 확률 함수이기 때문에 F 출력값은 무조건 양수이고 f도 영 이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없어지고 자동으로 플러스 루트 이 파이분의 a로 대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에프엑스의 밀도 확률 함수는 이런 식으로 변환을 할 수 있고, 이제 남은 변수는 a밖에 안 남았죠. 그래서 a를 계산해 볼 겁니다. A 값을 알기 위해선 우선 분산을 알아야 됩니다. 분산은 X 확률 변수 x의 분산 브이엑스라고 표시를 할 수 있으며 공식은 아래와 같이 같습니다. 적분을 무한부터 마이너스 무한까지 적분을 해주고 거기서 x 마이너스 뮤의 제곱 곱하기 확률 밀도 함수 해주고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무한부터 마이너스 무한까지 적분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맨 초반에 이제 가정을 두 가지를 세웠었죠. 한 가지는 중심점에서 멀어질수록 화살이 맞을 확률은 낮다는 거였고, 두 번째는 거리가 같으면 맞을 확률은 같다는 거였습니다. 즉 여기를 만나 이쪽을 만나 결국 같은 확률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다? X축의 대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X축의 대칭은 아까 뭐라고 했죠?
영부터 무한까지 넓이가 적분한 값이랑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부터 영까지 적분한 값이랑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영부터 무한까지 바꿔주고 얘를 이로 곱해주면 마이너스 무한부터 무한까지 적분한 값이랑 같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값이 우리는 분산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에프엑스를 대입하면 밑에 공식이 적용이 되는데요. 여기 에프엑스는 우리가 맨 초반에 구했던 이 공식 있죠? 이 에프엑스의 공, 공식을, 아, 값을, 함수를 여기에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넣어주게 되면 이러한 식으로 우리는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가 되고 그리고 에프엑스는 루트 이파이분의 a가 있는데 적분한 건 뭔가요? x에 대해서 적분을 한 거여서 얘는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죠. 그래서 밖으로 끄집어내주고 x 마이너스 뮤 제곱, 그리고 얘는 x랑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밖으로 못 빠져나오고 계산을 적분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x 마이너스 뮤 제곱을 풀어주고 전체적으로 곱해주면 이러한 형태의 식이 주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계산을 할 필요가 없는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가정에서 중심점은 영입니다. 그, 즉 뭐냐면 평균이 영이라는 소리가 됩니다. 그럼 뮤는 뭔가요? 뮤가 평균인데 영이라면 얘는 영이라서 필요 없고 얘도 영이라서 필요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적분을 해줘야 되는 건 얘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적분 안에, 적분 안에 있는 요소들을 부분 적분법으로 계산을 할 건데요. 이 부분 적분법이라는 건 이렇게 x랑 관련된 것들이 곱해져 있으면 이런 식으로 적분을 풀어내야 되기 때문에 부분 적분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일 먼저 필요한 얘는 무조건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얘를 적분을 해줄 거고요. 얘를 부분 적분법으로 적용을 해주게 되면 이러한 결과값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육십일 피, 피피티 육십일 피 보시면 우리는 여기 있는 이 값을 이 부분의 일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면 여기 보시면 이 식을 이 부분의 일을 이 적분이라고, 이 함수식이라고 우리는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놓은 이 정의를 이 부분을 이의 부분의 일로 대체를 할 거고요. 얘를 이의 부분의 일로 대체를 해주면 a분의 일 곱하기 이의 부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두 번째랑 세 번째는 제가 적분을 해놨긴 해놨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부분 적분법 연습해보라고 제가 따로 해놓은 거고요. 유도 과정에서 굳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뮤는 영이기 때문에 얘들은 영이 되기 때문에 굳이 적분을 해줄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뮤는 영이기 때문에 적분을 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지만 여기서 상관없이 여기 루트 이파이분의 a가 뭔가요? 저희 피피티 칠십 페이지에서 정의를 내렸었습니다. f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파이분의 a라고요. 근데 f가 아까 뭐라고 했죠? 확률 밀도 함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루트 이파이분의 a는 f로 대체를 할 수 있고요. 그러면 f를 넣어주게 되면 여기에 있는 f랑 다 약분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f를 다 약분을 해주고 이를 다 곱해주게 되면 분산의 식은 이런 식으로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뮤는 평균은 영이기 때문에 얘들은 자동으로 없어지게 되고 a분의 일은 분산분의 일이 됩니다. 여기서 a 값을 저희가 구했으니까 여기에 있는 에프엑스 확률 밀도 함수에 a의 값을 대입해 주게 되면 이러한 형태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확률 밀도 함수의 이제 정규분포 유도식으로 이렇게 값을 한번 구해봤고요. 여기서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x가 만약에 평균이 영이 아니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x값들에서 평균을 빼줘가지고 평행 이동을 시켜줘야겠죠. 예를 들어서 얘가 칠십이에요. 칠십이면 여기서 x의 값에서 칠십을 다 빼줘가지고 이동시켜서 정규분포의 형태를 취하게 해줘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x의 값을 x 마이너스 뮤 평균을 빼주는 것으로 평행 이동을 해주는 것으로 완벽하게 정규분포 유도, 아, 정규분포 식이 구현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규분포는 이런 식으로 n의 가로에 뮤의 시그마 가로 닫고 정규분포식을 유도를 구해보았습니다.
어, 생각보다 어, 금방금방 끝났는데 <laughs> 제가 이거 피피티 만드는데 여덟 시간 이상이 걸렸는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났네요. 일단 여러분들이 모를 수도 있겠다 싶은 건 제가 다 설명을 해봤는데 그래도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표준 정규화 분포라고 Z분포라고 있어요. 그래서 Z분포를 가르쳐 드리고 그 다음에 카이제곱 분포, 그리고 감마, 아, 근데 카이제곱 분포를 가르쳐 드리려면 감마 함수랑 감마 분포도 좀 알으셔야 되고, 카이제곱 분포가 끝나면 이제 F분포를 설-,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규분포 유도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아, 재밌었나요? <laughs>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 역시 아는 사람 입장에서 좀 모르는 사람 가르쳐 준다는 게, 알려준다는 게, 아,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예, 일단은 제가 최대한 한번 설명을 해봤고, 어, 뭔가 할 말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그 젤리, 젤리였었는데? 잠시만요. 아, 찾았다. 이거 되게 맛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려고요. 이거 맛있더라고요. 슈퍼백 구미젤리 딸기맛. 아, 이건데 편의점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맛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이거 이 맛은 안 먹어봤는데 복숭아 맛은 안 먹어봤는데 딸기 맛은 먹어봤는데 딸기맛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여러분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한번 추천해봤습니다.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저도 아, 피곤해 죽겠네요. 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